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사라지다 이렇게 표현되는 vanish, disappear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적 근심이 있으신가요? Q5 English가 해결해 드립니다. 주변인 많이 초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표현은 주어, 그 다음에 사라지다, 동사 이 형태로 씁니다. 따라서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 형태가 아예 불가능합니다. Be vanished 혹은 disappeared 불가합니다. 그냥 disappear, vanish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예문을 띄우겠습니다. The toy disappeared. The toy vanished. 그냥 장난감 사라졌다. 해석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느낌이 차이가 나는데요. Disappear 같은 경우는 점진적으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찾을 수도 있는 거죠. 잘못 놓아서 그래서 그냥 사라진 거죠. 또한 사라진 이유가 설명하거나 하면 이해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데 vanish는요, 갑작스럽게 사라집니다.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없어졌지? 신비롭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라졌지? 그리고 다시는 찾을 길이 없습니다. 다시는 볼 길이 없는 거죠. 느낌이 다름을 확실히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느낌이 다른, 하지만 국어로는 동일하게 표현되는 이 두 표현을 예문을 통해서 확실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fog disappeared. The dinosaurs disappeared. 마찬가지입니다. 공룡이나 안개나 사라진 건 동일하죠. 그런데 사라졌다라고 표현할 때 안개는 사라졌다. 안개가 사라질 때 0.1초 만에 사라지진 않죠. 서서히 사라지죠. 또 공룡이 사라질 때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 물론 역사상 보면 하루아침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이 걸린 거죠. 그리고 공룡이 사라질 땐 멸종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동물이 사라질 때 진짜 사라진다 라고 하면 그냥 그 자리에 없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지구상에서 없어지는 거죠. 멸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The ship disappeared over the horizon. 그 배가 사라졌죠. Over the horizon. 바다기 때문에 수평선이죠. 수평선 너머로 사라졌다. 지구가 둥글잖아요. 그러니까 사라진 이유가 확실하죠. 사실은 사라진 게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거죠. The thief disappeared, vanished into thin air. 도둑이 사라졌다 이거죠. 얇은 공기 안으로. 얇은 공기? 이럴 때는 disappear나 vanish가 의미 차이가 없습니다. Into thin air 해서 하나로 합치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종적도 없이 사라졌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라져 버린 거죠. 그리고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Disappear 혹은 vanish into thin air.
The plane vanished without a trace. Trace라는 게 흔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비행기가 사라졌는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갑자기 휙 사라진 느낌이죠. 물론 disappear를 써도 알아들을 수는 있습니다만 천천히 사라졌고 나중에 다시 찾을 수도 있고 이유가 이해가 되고 좀 다른 느낌이 들어갈 수 있죠. My car keys have vanished. 나의 자동차 열쇠가 사라졌다. 자동차 열쇠를 어디다 뒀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고요. 왜 사라졌지? 어떻게 사라졌지? 흔적도 없네. 이러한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Disappear는 사라졌는데 이유가 설명이 가능하고 다시 찾을 수 있고 등등등 해서 느낌이 다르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라지다, disappear, vanish 다루어 보았습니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은근히 차이점이 부각이 되죠. 이러한 차이점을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bear, stand, put up with, 참다 이렇게 번역되는 세 표현인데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